뱀띠분 중에서도 특히 어, 칠십칠 년 마흔여덟 되시는 분, 정사생분들, 그 다음에 팔십구 년생 서른여섯 되시는 어, 기사생분들, 이분들은 특히나 좋아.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분들, 이제 을사년의 주인공이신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네. 네. 네네.
뱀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조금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우선 뱀띠분들, 이 양반들 지금까지 정말 굴곡진 삶을 사신 띠 중에 하나라고 보셔야 돼. 어, 진짜로 다 포기하려고도 싶었고, 내가 이렇게 살아갖고 뭐 할까?
어, 네.
나는 왜 뭘 해도 되지도 않을까?
음,
나는 왜 이렇게 남한테만 다 주고 앉아 있을까? 내가 이렇게 살 바에는 그냥 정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야. 어, 많았는데 어찌됐든 잘 버티셨어.
어, 네네.
음, 잘 버티셨고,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는 청뱀이란 말이에요.
음, 네.
음, 청뱀, 음, 청 푸른 뱀이란 말이에요.
음, 네.
어, 푸른색, 파란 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자, 뱀이 뱀을 만났어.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음,
바빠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바빠질 수밖에.
어, 네.
사람은 금전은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금전이 돌아오, 들어오지 않거든요.
네.
내가 움직이고 내가 바빠져야, 어떤 일을 하면서 내가 바빠져야 움직이면서 그 일이 바빠지니까는 금전이 회전이 되거든.
음, 그쵸.
음. 근데 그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야. 음. 그러니까 띠가 띠를, 내 띠가 내 띠를 만났으니까 아, 이건 난 큰일 났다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절대 그런 생각을 갖지 마세요.
음, 네.
음.
음, 네네.
절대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일단 뱀띠들은 기회가 왔다고 보셔야 돼.
음,
일단 금전도 모든 거, 문서도 모든 일들 자체가 안 풀렸던 게 이제는 하나하나씩 뭔가 기회가 이제 생기는 거고, 어, 뭔가 기회가 생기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고, 그리고 뱀띠 분들은 성격 자체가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야.
음, 네네.
음, 자기가 최고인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어, <laughs> 네.
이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뱀이 뱀을 만났어. 그럼 천상천하가 더 플러스가 되는 거지. 음, 그렇다고 너무 기고만장하면 안 돼.
어, 음, 네네.
이분들은 단점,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뱀띠 분들이 내가 최고고 내가 생각하는 게 다 맞고 이런 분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자꾸 일이 그르치게 되는 거야.
음, 네.
왜? 지가 생각하고 지가 판단을 해버리거든. 음. 남 말은 안 들어와.
음, 아, 어, 네.
내가 하는 게 다 맞는 거야. 이러다 보니까 아닌데도 그걸 갖다가 가다 보니까 끝에 가서 뻐그러지는 형국이 자꾸 생기고.
네. 음, 한 고집 하시는 분들이시네요.
응. 그래, 그렇죠. 어. 이게 뚝심이잖아요.
어, 그쵸.
뚝심. 음, 뚝심이 많단 말이야. 어. 그래도 어찌됐든 우여곡절 끝에 이천이십오 년도 뱀의 해를 만났단 말이에요. 청뱀의 해를.
네.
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특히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뭔가를 갖다가 이제는 내가 잡고서 이제 가야 될 때, 기존에 가지고 왔던 거 안 풀렸던 일들이 갑자기 이십오 년도에는 새로운 인간, 인간들이 들어오면서, 응, 주변에, 주변에 새로운 인간, 이건 기존에 있던 인간들 아니에요.
네. 음.
어, 새로운 인간들이 들어오면서 기존에 안 풀렸던 일들이 하나하나씩 풀려나가는 형국이 되는 해. 응, 그런 해가 될 수도 있고.
음. 네.
자, 또 외국을 또 나갈 수 있는 해가 이천이십오 년도야. 응, 외국을 그냥 나가?
음.
아니, 내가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서, 응, 내가 뭔가를 갖다가 도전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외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큰 게 이천이십오 년도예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이동 변동수가 강한 해인데 작게 작게 주는 이동 변동이 아니고 크고 넓게 주는 이동 변동이 강한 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란 말이야.
음. 네네. 음.
어, 이거는 뭐냐, 문서도 마찬가지야.
네네.
그 전에 안 풀리고 속만 세게 도는 그런 뭐, 뭐 동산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땅이 됐든 막 이런 문서도 이십오 년도 딱 들어서면서부터 이동 변동이 강하니까 느닷없이 막 누가 어?
음. 네.
내 이 땅 산, 나, 나 이 건물 내가 하겠다.
음.
이런 문서상에 흙문서 버리고 새 문서 잡으라는 운이 또 강한 한 해가 또 이천이십오 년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서상의 이동 변동, 문서를 잡을 수 있는 한 해가 또 이십오 년도가 될 수 있고, 특히 일월달, 사월달, 칠월달, 시월달 요 네 달은 특히나 막 이동, 변동, 문서의 변화 막 이런 게 되게 강한 한 해 달이라고 보시면 돼.
아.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요 네 달은 이십오 년도에 딱 요 네 달은 항상 기억을 하셨다가 뭔가를 갖다 내가 뭐 추진을 한다, 문서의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럴 때는 꼭 요 네 달을 갖다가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또 운은 풀려.
네. 음. 네네.
근데 또 이게 뭐야? 가족, 가정.
아.
가정에는 또 우환이 들어올 수가 있어.
아, 정말요?
왜? 바빠지니까 밖으로 도니까 어떻게 가정을 소홀하게 돼버려. 어, 소홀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음.
좋았던 가정, 부부간의 뭐 이런 사이도 조금 벌어질 수 있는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고, 또 애인이 있는, 연애를 하고 있는 남녀지간도 내가 바빠지니까 소홀해질 수밖에 없어.
다툼이 좀, 아. 네네. 네.
그러면 서운해.
음.
이러면 또 둘이서 또 티격태격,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티격태격 해갖고 야 우리 그만 만나, 우리 그만 끝내, 요런 것도 있으니까 요런 거는 잘 단도리를 하면서 또 가셔야 돼.
이별수가 또, 어. 음.
막 일 바빠진다고 막 어 내가 나 일 바빠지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더 돈 벌어야지 막 이러다가 괜히 한 마리는 절대 두 개를 한꺼번에 잡지는 못한단 말이야.
네네. 네.
그러니까 하나를 잡되 하나는 잘 융통성 있게 끌고 간다 생각을 하셔야 돼.
그쵸. 음.
그리고 새로운 인연도 또 들어오는 시기가 이십오 년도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괜히 들어온 인연 괜히 오해받아갖고 결혼을 한 사람들이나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이게 무슨 오해가 생겨갖고서 뭐 파탄이 생긴다든지 부부의 이별이 생긴다든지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음, 음.
어, 그렇죠.
조심해야겠네요.
혼자이거나 미혼인 사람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니까 좋은 거지.
너무 좋죠.
어, 결혼도 할 수 있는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가 강한 게 또 이십오 년도란 말이야.
네네.
완전히 바뀌어.
음,
뱀띠들이 이십오 년도에는 그러니까 손바닥이 뒤집어진다 생각하시면 돼. 응, 완전히 다 하나에서 열까지 다 바뀌는 시기가 이십오 년도야.
음.
그러니까 바쁘지.
아,
이 일 년 안에 뱀띠분들이 모든 게 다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되게 급해.
네. 음,
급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셔야 돼.
음.
음, 이 바뀌려고 하는 이 운 자체가 이십오 년도는 완전히 다 바뀌어버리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네.
잔가지 좀 치고 버릴 건 좀 버리고, 인간도 마찬가지야.
네.
어, 내가 좀 버릴 건 버리고 정리할 건 정리하고 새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게 강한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서 또 뱀띠분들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뱀띠분 중에서도 특히, 어, 칠십칠 년 마흔여덟 되시는 정사생분들, 그 다음에 팔십구 년생 서른여섯 되시는, 어, 기사생분들, 이분들은 특히나 좋아.
네네. 음. 어, 진짜요?
특히 정사생 이 양반들 진짜 건 한 십 년인, 십 년 가까이 정말 죽어라 죽어라 했을 거야.
네.
응, 죽어라 죽어라.
음, 네.
뭔가를 해도 안 되고 뭔가를 해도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전부 남은 다 응?
네.
먹여 살리고 남은 다 좋게 해주고, 어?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지랖만 폈다고 봐야지.
네. 아, 네네.
바빴는데 쓸데없이 바쁜 분들이 많았을 거야. 근데 이 양반들 이십오 년도에 기회가 딱 왔어.
음,
정사생분들. 이 양반들은 분명 이십사 년도에 금전 풀릴 것이고 하는 일 풀릴 것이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사업이 됐든지 그게 분명히 새로운 사람이 귀인이 들어와서 당신 나하고 이거 한번 합시다.
어, 네.
난 당신과 꼭 해야 되겠소. 나랑 계약을 합시다.
음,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들어오고 생각지도 않은 귀인이 들어오고, 그래서 정사생분들은 이십오 년도가 정말 로또가 다 로또만 아니야.
네. 음,
음.
음,
뭐 우리가 로또 사갖고 보면 이 정사생들은 이십오 년도를 로또의 한 해라고 볼 수도 있는 한 해로 보시면 돼.
네네.
십 년 이상을 갖다가 힘들었던 시기 이십오 년도에 내가 보상을 받는구나, 이런 한 해로 보셔야 된단 말이야.
음, 아, 네.
그만큼 정사생분들 좋은 한 해가 이십오 년도예요. 음.
그럼,
그렇기 때문에 특히 뱀띠도 뱀띠지만 난 정사생분들이 조금 이십오 년도에는 뭔가를 갖다가 딱 잡았을 때는 재지 말어.
네.
남 좋은 일 좀 시키지 말고 딱 이십오 년도는 내가 일단 나부터 일단 살고 보자.
아, 네네.
응, 일단 내가 나부터 먼저 살고 이런 마인드로 가셔야 돼요.
<laughs> 음, 음,
옆에까지 신경 쓰면은 또 도로아무타불 돼. 응.
음,
같은 자리 빙글빙글 돌기만 된단 말이야.
네네.
어, 그러면서 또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천구백육십오 년 육십 세 되시는 을사생분들, 그 다음에 이천일 년 이천일 년, 그 다음에 스물네 살 되는 신사생분들, 이분들은 또 조금 조심해야 되는 시기.
네. 음. 아.
음, 조심해야 되는 시기. 어, 인간으로도 놀랄 일이 있어.
네.
인간 너무 믿으시면 안 돼.
음.
특히 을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뱀띠가 천상 천하유독돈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게 가장 강한 분들이 을사생분들이야. 근데 이 양반들이 또 뭐냐?
음.
겉은 강한데 속은 물러 터졌어.
<laughs>
어, 물러 터졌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잘 고집 부리다가 끝에 가서 팔랑귀가 돼버려.
음.
그래갖고 끝에 가서 뭔가 뻐그러지는 일들이 많이 생겨버린단 말이야.
음. 아.
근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중반기까지는 이게 남아있어요.
네. 음.
음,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사람 너무 믿지, 믿으면 안 돼. 일단 중반, 이천이십오 년도 중반기까지는 사람 너무 믿지 마시고, 그리고 어떤 새로운 일이 들어왔을 때도, 들어왔을 때도 동업은 안 돼.
네. 네.
음, 동업은, 특히 을사생분들은 동업은 안 돼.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을사생분들은 중반기까지는 조금 신중하게 뭔가를 갖다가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뭔가를 변화를 줄 때 어떤 문서를 갖다가 이렇게 잡을 때도 좀 신중을 좀 기하면서 중반기까지, 이게 중반기는 칠, 팔월 달까지만이에요.
네.
그때까지는 좀 신중을 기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우리 이천일 년 스물네 살 되시는 신사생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직장을 하고 있는 분들은 이 자의가 아닌 타의로 인해 갖고, 음, 직장에서 안 좋은 일로, 어, 그 다음에 또 인간의 또 괜히 도마 위에 올라가서 구설을 또 들을 수도 있고, 까딱 잘못하면 관재도 같이 들어오는 한 해가 또 이십오 년도로 볼 수 있어.
네네. 네. 음. 아, 정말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이십사 세 되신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스물네 살 되시는 이천일 년생 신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는 내가 조금 뭔가가 나지고 풀리는 것 같다 그래갖고 섣불리, 섣불리 막 일을 갖다가 막 바꾼다든지 직장을 막 갑자기 이직을 한다든지 막 이런 거는 조금 신중을 좀 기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꼭 그래야 된다면은 이런 양반, 이 양반들, 이 신사생 스물네 살, 스물네 살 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찬바람 불 때까지, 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찬바람 불 때까지는 그냥 내가 버틴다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
네네.
어.
음.
그러면은, 어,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또 이 양반들이 운이 돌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양반들 특히 사고 조심해야 돼.
음.
음, 사고.
아.
그리고 젊은데 이 양반들이 질병을 갖다가 얻을 수도 있는 그 나이로 보셔야 되거든요. 신사생분들이.
네네.
그러니까 건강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요즘에는 건강이 나이가 먹었다고 막 건강이 나이 먹은 사람만 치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젊은 사람들도 많이 치고 들어오니까 좀 조심하시고, 이게 사고야 질병, 음, 음, 이런 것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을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육십이잖아요.
음. 네. 음.
어, 이제는 환갑이잖아.
네. 네. 맞죠.
음, 환갑이기 때문에 특히 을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은 환갑잔치를 안 하시는 게 좋아. 음, 그냥 식구들끼리 그냥 밥만 드셔.
아, 아, 정말요?
음, 밥만 드셔.
음,
거창하게 하지 마시고, 음, 왜냐면 조금 조용히 넘어가야 되거든.
네네.
음, 조용히 넘어가야 되니까, 어, 그냥 식구들끼리 뭐 친, 뭐 친척들이나 뭐 가, 가족끼리, 가족끼리 그냥 밥만 먹고 조용히 넘어가셔.
음, 네. 음, 음,
그렇게 하시면은 괜찮아요. 어, 뱀띠분들이 이십오 년도에는 많이 바빠지실 거예요.
네.
많이 바빠지고 찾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음,
그러니까 기존에 몇 년 동안 고생한 거 보상받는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뱀띠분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